안녕하십니까. 어, 제가 이번에 새롭게 캐, 어, 채널을 이제 만들어서 어, 채널 이제 개설 영상과 여러 가, 여러 가지는 아니지만 제가 이번에 만든 무기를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. 어, 제가 할 것은 뭐냐면은 음, 일단 간, 집에 있는 간단한 재료들로 간단하고 간, 강, 간단하고 강력한 무기를 이제 만들 건데요. 자주자주 영상은 못 올려도 이제 가끔씩 시간이 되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가끔씩은 아니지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이 앞에 보이시는 이것은 활이고요. 이것은 화살입니다. 네, 강도는 엄청 강하고, 자, 요즘 겨울철이라 귤 많이 드시죠? 한번 이걸 이렇게 싸보겠습니다. 어이쿠, 가끔씩 발사가 안 돼가지고. 네, 이렇게 귤을 뚫었습니다. 이 정도면 그냥, 그냥 강한 정도는 아니죠. 여기가 조금 더 날카롭다면은, 예, 훨씬 더 위력이 강해졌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와 같이 무기들을 이제 여러 가지를 올릴 생각이고요. 어, 제 채널 구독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, 지금 제가 연 채널이 첫 번째 채널이 아닙니다. 제가 뭐 여러 가지 콘텐츠로 채널을 열었는데, 뭐 큐브로도 열었고, 좀 신기한 걸로도 열었고, 게임으로도 열었는데, 진짜 보시는 분들이 한 명도 안 계시더라고요. 분명 영상도 공개로 설정을 해놨는데, 그래서 이번에 다시 마음먹고 유튜브 활동에 한번 참여해보도록 할, 아, 참여하려고 이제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. 네, 그럼 이제부터 저의 채널 많은 관심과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가-, 감사합니다.